다음은 지도학습의 준비 과정, 학습, 검증, 테스트 데이터의 준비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머신러닝 모델을 훈련하고자 할 때 dataset을 나누어 사용합니다. 훈련 dataset의 목적은 학습하는 데 사용합니다. 트레이닝 세트으로 모델을 만든 뒤 동일한 데이터로 성능을 평가해 보기도 하지만 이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로 실험을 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치팅이라고 하여 유효한 평가는 아닙니다. 검증 dataset의 목적은 학습 dataset으로 만들어진 모델을 성능을 측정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일반적으로 어떤 모델이 가장 데이터에 적합한지 찾아내기 위하여 다양한 케이스를 가진 파라미터를 사용해 보게 되어 그중 검증 dataset으로 가장 성능이 좋았던 모델을 선택합니다. 테스트 dataset은 검증 dataset으로 사용할 모델을 결정된 후 마지막으로 딱 한 번 해당 모델에 예상되는 성능을 측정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테스트 dataset이 사용되는 이유는 이미 검증 dataset이 여러 모델에 반복적으로 사용되었고 그중 운 좋게 성능이 보다 더 뛰어난 것으로 측정되어 모델이 선택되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이러한 오차를 줄이기 위해 한 번도 사용해 본 적 없는 테스트 dataset을 사용하여 최종 모델의 성능을 측정하게 됩니다. 검증 dataset과 테스트 dataset의 차이는 검증 데이터는 훈련 시에 여러 모델들 각각에 적용되어 성능을 측정하며 최종 모델을 선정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테스트 데이터는 훈련 후 최종 모델에 대해 단 한 번 성능을 측정하며 앞으로 기대되는 성능을 예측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실제 모델에서 사용 시 학습되는 dataset으로 여러 모델을 만든 뒤 검증 dataset으로 선택된 모델들 중 가장 우수한 모델을 선택하여 테스트 데이터를 사용하여 마지막으로 성능을 평가하여 해당 기계학습 모델의 성능을 평가합니다. 전처리는 학습을 하는 데 있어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아래 그림을 보시면 세타 일과 세타 이의 범위가 다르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스케일이 다르기 때문에 가운데로 들어가는 거리가 다르고 가운데에 들어가게 되는 비용이 다르게 됩니다. 이때 전처리를 통하여 사전에 도달하는 거리를 같게 만들게 되면 알고리즘이 보다 쉽게 가운데로 수렴할 수 있습니다.
먼저 코드비의 라이브러리 추가 버튼을 눌러 pandas와 scikit-learn 추가 버튼을 눌러 버튼이 변경될 때까지 기다리신 뒤 우측 하단에 추가 블록이 생기면 scikit-learn의 하단에 데이터 탭에 들어갑니다. 하단에 데이터 탭에 들어가시면 scikit-learn에는 여러가지 전처리가 있지만 코드비에는 여러가지 중 두 가지의 전처리 방법이 있습니다. 최대 최소 알고리즘과 표준 전처리 방법이 있습니다. 최대 최소 알고리즘은 최소값을 영, 최대값을 일로 바꿔주는 알고리즘을 의미합니다. 표준 전처리 방법은 평균을 영, 표준 편차를 일로 바꿔주는 방법을 말합니다. 둘 다 입력 데이터가 x underbar 데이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x underbar 데이터의 변수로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지도학습의 준비 과정에 대하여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학습의 학습 모델은 실생활에서 학습하고자 하는 문제를 일반식으로 변형하여 학습 모델로 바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삶의 만족도를 모델링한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삶의 만족도는 일 인당 지디피와 무엇인지 모르는 어떠한 평형값을 가지고 모델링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입력값, 학습, 검증, 테스트 데이터에 대하여 우리는 삶의 만족도를 최대한 예측 잘할 수 있는 특성 영과 특성 일이라고도 하며 웨이트라고도 하며 계수, 가중치, coefficient라고도 하며 이러한 것들을 잘 찾는 게 목적인 것입니다. 이러한 특성 영과 특성 일을 잘 만족하는 것을 가설, hypothesis라고도 합니다. 학습을 위하여 비용함수를 정의해야 합니다. 비용함수는 실제 정답과 모델이 예측한 값의 오차의 합을 의미합니다. 비용함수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비용함수 중 하나는 평균 제곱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평균 제곱 오차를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 실제 정답과 입력과 오차의 합을 의미합니다. 즉, 실제 정답과 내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의 차들의 제곱을 의미합니다. 그 후 모두 더한 값의 훈련 샘플의 개수로 나누어 이것을 구합니다. 비용함수는 내가 구하고자 하는 값에 따라 다르며 이것을 내가 어떻게 무엇을 목적으로 설정하느냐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지도학습의 준비 과정에서의 학습 방식, 설계에 대하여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학습의 학습 설계 방법 중 가장 대표적인 방법은 경사하강법이 있습니다. 경사하강법은 미분을 이용하여 모델 파라미터를 조금씩 수정하면서 비용함수의 최소값을 찾는 방법입니다. 경사하강법은 미분을 다수의 반복을 통하여 진행합니다. 아래 그림을 보시면 기울기가 감소하는 방향으로 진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임의의 초기값이 있으면 이때 비용함수에 의하여 초기에는 학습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비용함수의 값이 높은 확률로 높습니다. 그 후 미분을 통하여 비용함수의 비용이 감소하는 방향으로 진행되고, 이러한 감소하는 방향의 스텝을 learning rate, 즉 학습 속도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학습 속도를 최소값이 되도록 설정합니다. 학습률, 학습 속도는 기울기의 크기를 조정하는 hyper parameter입니다. Hyper parameter는 모델링할 때 사용자가 직접 설정해주는 값으로, 일반적으로 파라미터는 모델 내부에서 데이터로부터 결정되는 변수와 다른 개념입니다. 학습률이 너무 적을 때는 수렴하는 속도가 너무 작아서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학습률이 너무 클 때에는 수렴을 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도록 합시다. 파란색 점들과 같은 데이터가 있다고 하면 초기에 빨간색 점선과 같은 위치에 비용함수의 직선이 있는다고 하면 영 점 영이의 학습률로 학습이 된다고 하면 학습 속도가 너무 느리기 때문에 학습이 완료가 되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이게 너무 느려 영 점 오로 키우게 된다면 너무 빠르게 되어 수렴을 못하기 때문에 오른쪽 그림처럼 학습이 원활하게 되지 않을 뿐더러 굉장히 불안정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 점 일로 설정을 하면 학습이 원활하게 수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학습률은 dataset, 모델에 따라서 천차만별이므로 최적의 파라미터는 해보기 전까진 아무도 모릅니다. 지역 최소값 local minimum은 안장점 saddle point와 같은 지점을 의미하며, 전역 최소값 global minimum은 학습 구역에서 최소한의 단 한 지점을 의미합니다. 학습 모델에서 전역 최소값에 가는 것을 최적의 지점이고 거의 대부분 지역 최소값으로 달합니다. 확률적 경사하강법은 무작위 훈련 데이터에서 하나의 샘플을 무작위로 선택해 경사하강법 단계를 진행하는 방법인데, batch 경사하강법보다 빠르고 아주 큰 dataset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외부 메모리 알고리즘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불안정하게 요동하면서 수렴하기 때문에 학습률을 epoch에 따라 변경하는 것이 좋습니다. 학습 scheduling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계학습에서 지도학습은 데이터와 정답이 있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회귀는 연속된 데이터를 예측하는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주가, 키, 연봉, 수명, 예측 등이 있습니다. 회귀 모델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데이터와 실제 정답과의 오차 함수와 학습률 등과 같은 하이퍼 파라미터를 설정해주고 반복해줘야 됩니다. 알맞은 학습률을 찾으려면 반복 횟수를 제한하여 일정 영역으로 정해놓는 그리드 탐색을 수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울기가 어떤 허용 오차보다 작으면 학습을 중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학습률과 같은 하이퍼 파라미터를 이론적으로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아직까지 최적의 정답은 없습니다. 경험에 의한 기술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기계학습 분야 중 딥러닝은 하이퍼 파라미터가 있기 때문에 사용자에 의하여 결과가 가장 많이 변합니다. 머신러닝을 하는 데 있어서 몇 가지 제약이 있습니다. 그것은 데이터에 의한 문제와 데이터에 의한 문제는 충분하지 않은 훈련 데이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대표성이 없는 훈련 데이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낮은 품질의 데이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관련 없는 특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알고리즘에 의한 문제는 과대적합과 과소적합이 있습니다. 먼저 알고리즘에 의한 문제부터 보도록 합시다. 일반화라고도 말하며 훈련 세트로 학습한 모델을 테스트 세트로 적용될 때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모델이 테스트 세트에서 성능이 높으면 일반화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과적합은 overfitting이라고도 말하며 훈련 세트에 너무 맞추어져 있어 테스트 세트에서 성능이 저하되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모델이 훈련 세트에 과적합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과소적합은 underfitting이라고도 말하며 훈련 세트를 충분히 반영하지 못해 훈련 세트, 테스트 세트에서 모두 성능이 저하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모델이 너무 단순하여 과소적합되어 있다고도 말합니다. 충분하지 않은 훈련 데이터가 기계학습에서 나쁜 데이터인 이유는 다음과 같은 예시를 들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는 사과 샘플 몇 개를 보고도 모든 종류의 사과를 쉽게 일반화합니다. 데이터의 샘플을 가지고 인간과 기계가 받아들이는 방법이 다릅니다. 현재 가지고 있는 데이터의 샘플은 신뢰도에 따라서 결과에 영향을 줍니다. 머신러닝은 아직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대표성이 없는 훈련 데이터가 있습니다. 삶의 만족도는 모델에 누락된 데이터를 추가하면 그래프가 달라집니다. 샘플링 잡음으로 인하여 샘플이 작거나 이상치가 있습니다. 샘플링 편향으로 인하여 표본 추출 방법이 잘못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의 해결책으로는 전처리 과정에 이상이 있지는 않은지 확인합니다. 엔에이값 처리, 이상치 처리 등이 있습니다. 더 많은 훈련 데이터와 특성을 사용합니다. 좋은 훈련 데이터를 더 많이 모읍니다. 더 강력한 모델을 선택합니다. 낮은 품질의 데이터가 있습니다. 훈련 데이터 에러, 이상치, 잡음 등으로 가득하다면 머신러닝 시스템에 내재된 패턴을 찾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일부 샘플이 이상치일 경우 무시하거나 수동으로 고칩니다. 일부 샘플에서 특성이 몇 개 빠져 있다면 특성을 전체에 무시할지 샘플을 무시할지 빠진 값을 채울지 이 특성을 넣을 건지 뺄 건지 따로 훈련할지 정해야 합니다. 관련 없는 특성이 있습니다. 학습 데이터와 예측 데이터의 관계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공적인 머신러닝의 핵심 요소는 좋은 특성을 찾는 것입니다. 특성공학은 주어진 문제와 관련이 높은 특성을 찾는 방법인데 특성 선택과 특성 추출로 나눌 수 있습니다. 특성 선택은 가지고 있는 특성 중에서 가장 유용한 특성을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특성 추출은 특성을 결합하여 더 유용한 특성을 만듭니다. 새로운 데이터로부터 새로운 특성을 만듭니다. 다음은 모델 복잡도 곡선입니다. 좌측의 경우에는 모델 복잡도가 높아질수록 훈련 세트의 정확도는 높아질 수 있으나 과대 적합을 일으킬 수 있고 모델 복잡도가 낮아질수록 과소 적합과 훈련 세트의 정확도가 낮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델 복잡도도 적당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우측 곡선을 봐도 모델 복잡도와 예측 오류를 보면 모델 복잡도가 늘어나면 예측 오류와 학습 오류는 줄어드는 반면 테스트 오류는 늘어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델 복잡도가 줄어들면 학습 샘플의 예측 오류도 늘어나고 테스트 오류도 늘어나는 것을 동시에 볼 수 있습니다. 데이터가 많으면 다양성이 커져서 복잡한 모델을 만들 수 있습니다. 분산이 커지면 학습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 간의 정확도 차이가 커지고 대략적으로 성능이 향상됩니다. 편향이 커진 모델들은 대략적으로 분산이 작은 모델들이고 학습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 간의 정확도 차이가 작고 성능도 낮은 모델입니다.
과소적합은 과대적합의 반대입니다. 모델이 너무 단순해서 적절한 패턴을 학습하지 못합니다. 해결 방법은 모델의 파라미터가 더 많은 강력한 모델을 선택합니다. 선형 모델보다는 다항 모델을 선택합니다. 학습 알고리즘에 더 좋은 특성을 제공합니다. 모델의 제약을 줄입니다. 예를 들면 규제 하이퍼 파라미터를 감소시킵니다. 과대적합을 피하려면 모델 하이퍼 파라미터 개수가 작은 모델을 선택합니다. 특성수를 줄이거나 모델의 규제를 추가합니다. 예를 들면 고차원 다항 모델보다는 선형 모델을 선택하여 학습 데이터에 있는 특성수를 줄이거나 제약을 가합니다. 훈련 데이터를 더 많이 모으거나 잡음을 줄입니다. 오류 데이터 수정, 이상치 제거 등이 있습니다. 훈련 데이터를 더 많이 모읍니다. 과대적합입니다. 너무 복잡한 모델이 훈련 데이터에만 잘 들어맞는 경우를 과대적합되었다고 합니다. 학습 데이터에 잡음이 많거나 개수가 작은 경우 일반화가 잘 되지 못하고 과적합의 우려가 많습니다. 한 걸음 물러서서 머신러닝은 명시적인 규칙을 사용자가 직접 하지 않고 기계로부터 학습하는 과정을 통하여 더 잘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학습 알고리즘은 주어진 데이터를 잘 표현하는 모델 파라미터를 찾습니다. 훈련 세트가 너무 작거나 대표성이 없거나 잡음이 많거나 관련 없는 특성이 많다면 올바른 모델을 학습하지 못합니다. 모델이 너무 복잡하면 과대적합, 단순하면 과소적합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 테스트와 검증으로 훈련된 모델을 검증하기 위해 따로 떼어 놓은 훈련에 사용하지 않은 테스트 세트를 사용합니다. 훈련 세트는 팔십 퍼센트, 테스트 세트는 이십 퍼센트를 주로 사용합니다. 일반적인 수치로 필수는 아닙니다. 테스트 세트를 사용하여 하이퍼 파라미터를 조정하면 모델이 테스트 세트에 과대적합되어 실제 서비스의 성능이 기대한 것보다 감소합니다. 훈련 세트, 검증 세트, 테스트 세트로 나누고 검증 세트로 하이퍼 파라미터를 조정합니다. 교차 검증, cross validation은 훈련 세트와 검증 세트를 교번하여 여러 번 검증 점수를 계산합니다.